벌써 팔자주름이 생겼다고? 이런 고민 혼자만 하시고 계신가요? 제가 많이 팔자주름을 시술해 본 사람으로서 저는 환자분의 팔자주름 원인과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가장 적절하고 효과적인 시술을 조합을 해서 맞춤형 치료 계획을 짜거든요. 오늘은 여러분의 이 오랜 고민, 팔자주름 모든 궁금증을 전문의의 시선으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어려지는 시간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보다가 문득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불청객을 발견하고 깜짝 놀란 적 없으신가요? 바로 팔자, 요 팔자주름입니다. 벌써 팔자주름이 생겼다고? 나이도 젊은데 왜 벌써부터 깊게 패이지? 이런 고민 혼자만 하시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수많은 분들이 저에게 똑같은 질문을 해오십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이 오랜 고민, 팔자주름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 어떤 원인에 따라 관리해야 효과적인 방법인지, 집에서 할 수 있는 과학적인 홈케어 루틴은 물론 병원에서 제가 직접 추천하는 진짜 효과적인 전문 시술까지 모든 궁금증을 전문의의 시선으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팔자주름 고민 상당 부분 해소되시리라 확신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팔자주름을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것으로만 생각하시지만 이는 절대 사실이 아니고요. 팔자주름은 노화가 주요 원인 중 하나인 것은 맞아요. 하지만 훨씬 더 복합적이고 다면적인 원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얼굴을 분석해 본 결과 팔자주름은 크게 네 가지 핵심 원인으로 분류를 해볼 수 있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skin laxity, 피부 문제입니다. 피부 자체의 탄력이 떨어지거나 건조해지면서 생기는 주름입니다. 표피와 진피층의 콜라겐 엘라스틴이라는 섬유가 손상되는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muscle activity, 근육 문제입니다. 표정 근육의 과도하거나 잘못된 사용, 특정 수면 습관 등으로 인해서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발달하거나 경직되면서 주름이 생각보다 깊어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입 주변 근육인 입꼬리 올림근, 윗입술 콧망울 올림근 등의 작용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볼륨 로스 혹은 volume excess, 지방의 문제인데요. 얼굴 볼륨의 변화, 즉 지방층의 손실이나 이동 혹은 과도한 볼살로 인해 팔자 부위에 그림자가 지거나 골이 깊어지는 형태입니다. 심부볼 지방의 위치 변화도 관련이 깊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요, skeletal structure, 뼈 구조 문제를 들 수 있는데요. 가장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로 선천적인 얼굴뼈의 형태나 성장 과정에서의 변화로 인해 코 옆 부위가 꺼져 있거나 돌출 입 등으로 인해서 팔자 부위가 상대적으로 더욱 깊어지는 경우입니다. 이 네 가지 원인이 단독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여러분의 팔자주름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피부가 건조하거나 탄력이 떨어지면 이건 피부 문제죠. 잔주름이 먼저 생기고 여기에 무표정하거나 입을 이렇게 꼭 다무는 습관, 근육 문제가 더해지면 입가 근육이 경직돼서 팔자가 더욱 깊어지는 식이죠. 급격한 체중 감량이 있었어요. 그래서 볼살이 빠지면 이제 지방 문제죠. 그리고 반대로 볼살이 너무 많아도 지방 문제. 그림자처럼 팔자에 골이 생기며 심지어 선천적인 얼굴 뼈 구조, 이거는 뼈 구조 문제까지 동반이 되게 되면 팔자주름의 깊이에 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팔자주름은 단순한 하나의 원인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여러 요인들이 얽혀설켜서 만들어내진 결과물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형 팔자주름은 가장 흔하고 기본적인 형태이지만 관리가 소홀하면 다른 유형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얇고 건조하며 탄력이 부족한 피부일수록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가 쉽게 손상되어서 잔주름이 먼저 생기고 점차 깊어집니다. 이럴 때 보습, 우리 hydration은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하지만 건조한 피부는 탄력을 잃기 쉽고 작은 표정에도 주름이 쉽게 고착화돼요. 그래서 히알루론산이나 판테놀, 세라마이드 이런 고보습 성분들이 충분히 함유된 수분크림을 아침 저녁으로 꼼꼼하게 도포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팁, 세안 직후가 골든타임 삼 분입니다. 그래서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셔야 피부 표면의 수분 증발을 막고 보습 성분이 최적으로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부터 보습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레티날입니다. 레티날은 제가 폴라초이스의 레티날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링크 한번 확인해 보시고 더 진보된 레티노이드의 형태입니다. 레티날은 비타민 에이 유도체인 레티노이드 계열 성분이고 레티놀보다 피부 전환 과정이 짧아서 효과 발현이 빠르면서도 자극은 상대적으로 적은 장점이 있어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turnover 주기를 정상화해서 잔주름 개선 그리고 피부 탄력 증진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사용 시 주의사항은요, 레티날은 빛과 열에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밤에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아주 극소량부터 시작을 해서 피부 적응 기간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레티날 사용 중에는 피부가 더욱 민감해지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 가장 중요해요. 무조건 철저하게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으로 선크림은 노화 방지의 시작과 끝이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중요한데요. 팔자주름이랑 선크림이 뭐 연관성 있다고? 그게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연관성 있습니다. 매우 높습니다. 자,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는 자외선에 의한 광노화, photoaging 때문이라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해외에서 보도된 트럭 운전사 얼굴 사진 이제 너무 유명해져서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엔이제이엠이라는 아주 저명한 저널에 실렸던 사진인데요. 한쪽 얼굴만 장기간 햇빛에 노출되었을 때 피부 노화가 얼마나 심각하게 진행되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자, 실내에 있어도 자외선은 유리창을 통과해서 우리 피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날씨와 상관없이 실내외 활동과 상관없이 매일 선크림을 사용하는 습관이 팔자주름 있는 분들에게는 필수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쓰리 플러스 이상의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민감한 피부라면 자극이 최소화된 무기자차 physical sunscreen 성분을 좋아하는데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 성분표를 보시고 그런 게 들어가 있는 선크림을 선택을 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근육형 팔자주름은 습관과 표정 문제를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근육형 팔자주름은요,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표정 습관, 수면 자세 등 근육의 비정상적인 사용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젊은 분들에게도 깊은 팔자주름이 보이는 주된 원인 중 하나죠. 자, 첫 번째 수면 자세를 교정을 하셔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거나 엎드려 자는 습관은 특정 부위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해서 주름을 고정시킵니다. 특히 팔자 주위는 얼굴 지방층과 근육의 압박을 동시에 받아서 깊게 팰 수가 있어요. 가장 위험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수면 자세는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거고요. 이를 위해서 본인에게 맞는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은 베개는 목 건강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얼굴의 특정 부위에 압력을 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정 짓는 습관도 말씀드릴게요. 무표정은 팔자주름에서 가장 무서운 거예요. 긴장된 근육도 문제가 되거든요. 평소 입을 꽉 다물고 있거나 말수가 적어 표정 근육의 움직임이 적은 분들이 의외로 팔자주름이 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입 주변 근육인 입둘레근 등이 불필요하게 긴장하거나 경직돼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면 주변 조직이 눌리면서 주름이 더욱 도드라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표정 근육 운동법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 운동법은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직접 알려드리는 팔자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표정 근육 단련 운동인데요. 과도하게 긴장된 근육은 이완시키고 약해진 근육은 단련시켜서 팔자주름 주변의 근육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흥 소리를 내면서 광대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거울을 보면서 흥 하고 소리를 내면서 광대 부위, 이쪽 부분이 볼록 나오고 힘이 딱 들어가거든요. 이 부분 한번 눌러보세요. 이 동작은 중안면 리프팅 근육, 예를 들어서 광대근, zygomaticus major muscle인데요. 그 근육을 단련을 해서 처진 볼살을 끌어올리고 팔자주름을 옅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입 살짝 벌리고 턱에 힘 푸는 운동이에요. 저 따라 한번 해보실게요. 입을 살짝 벌린 채 턱 주변 근육에 들어가 있던 힘을 완전히 풀어주는 거예요. 요가할 때 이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이 동작은 입 주변의 불필요한 긴장을 이완시켜 근육형 팔자주름의 주요 원인인 근육 경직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운동 루틴은 각 동작을 하루 열 번, 오 초 정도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집에서 이제 팔자주름 마사지 루틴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보조적인 관리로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홈 디바이스, 초음파라든지 고주파 말고 엘디엠 계열의 장비로 그 부분을 마사지 해주는 것도 좋은데, 마사지가 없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숟가락, 숟가락 마사지도 좀 도움이 되거든요. 마사지만으로 깊은 팔자주름이 사라지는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를 일시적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요. 보습제 흡수를 돕는 등 홈케어의 보조적인 역할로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준비물은 주방에서 이렇게 숟가락 하나, 저는 작은 이제 티스푼으로 해요. 왜냐면 이렇게 하는데 큰 거보다는 작은 게 좋을 것 같아서 작고 앙증한 티스푼을 준비했고요. 깨끗한 금속 숟가락, 그리고 미지근한 물 한 컵, 그리고 고보습 수분크림이나 facial oil, 저는 facial oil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미지근한 물에 숟가락을 좀 담가서 온도를 맞춰주시고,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우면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사지 전에 얼굴, 특히 팔자주름 부위에 수분크림이나 facial oil을 듬뿍 발라줘서 손가락이 피부 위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도록 해야 되거든요. 피부 마찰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사지 순서는 턱선부터 해서 뺨, 그리고 눈가 방향으로 위로 쓸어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아래 인중부터 해서 팔자를 쓸어 담아서 이렇게 광대 두꺼운 부분을 타고 위에 방향으로, 눈가 쪽으로 항상 위로 위로 리프팅하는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거든요. 반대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하시는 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라는 거예요. 강한 압력은 피부 자극 및 손상 혹은 착색을 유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적당한 압력으로 마사지를 하는 게 좋고요. 매일보다는 이틀에 한 번 정도 진행하는 게 좋고, 피부가 회복할 시간을 좀 주시고요. 민감성 피부는 반드시 팔이나 턱선 등 작은 부위에 먼저 테스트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유형, 지방과 뼈 구조형 팔자주름. 이 유형들은 홈케어만으로는 명확한 한계가 있어요. 근본적인 얼굴의 구조적인 변화, 즉 지방층의 변화나 얼굴 뼈의 형태가 팔자주름의 주 원인이기 때문이죠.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전문가의 진단과 치료 옵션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지방 꺼짐형 팔자주름은요, 원인은 급격한 체중 감량으로 인해 얼굴 전체의 지방이 소실되거나 노화가 진행되면서 자연스럽게 지방층이 위축되고 아래로 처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특히 팔자 부위의 지방층이 소실되면서 그림자가 지고요.
마치 깊은 골이 파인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치료는 콜라겐 자가형성 주사, 콜라겐을 재생을 유도를 해주는 주사인데, 저 같은 경우는 레디어스나 피씨엘 성분으로 된 라플렌도 최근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두 가지 성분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볼륨을 채우는 것도 좀 필요하지만 그거 플러스 우리 몸 스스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보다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볼륨을 만들어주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몸 스스로 만드는 콜라겐으로 볼륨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물감도 적고 시간이 지나도 이동하거나 잘 녹지 않는다라는 히알루론산 필러의 잠재적 단점을 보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볼륨을 개선을 해주고 동시에 피부 탄력 증진 효과도 기대를 할 수가 있고 유지기간도 좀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지방 과다형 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볼살이 이렇게 처져서 늘어지면서 그림자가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볼살이 너무 많거나 심부볼 지방이 과도하게 발달돼서 그 아래 팔자 부위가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는 형태거든요. 볼살이 중력의 영향을 받아 아래로 처지면서 팔자 부위에 그림자를 형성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치료는 어떻게 하냐? 리프팅 레이저죠. 하이푸라고 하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 대표적인 장비는 울세라, 슈링크 이런 장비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 초음파 장비들은 피부 깊숙한 스마스층, 근막층에 에너지를 전달을 해서 늘어진 조직을 수축시키고 콜라겐 재생을 동시에 유도를 해줘서 볼살을 tightening 해주고 팔자주름의 깊이를 개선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온다 레이저 제가 최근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방 분해하는 장비죠. 얼굴 패임이 거의 없고 깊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원하는 부위의 지방을 선택적으로 반영구적으로 안전하게 제거가 가능하고, 지방 빠지고 나서 쭈글쭈글하게 탄력이 떨어지는 거 걱정하시는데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기 때문에 탄력까지 같이 볼 수 있는 장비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지방이 한꺼번에 녹지는 않고요. 삼 회가량에 걸쳐서 시술을 했을 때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뼈 구조형 팔자주름인데요. 코 옆 부위가 선천적으로 꺼져 있거나 입이 상대적으로 돌출되어 보이는 경우에 팔자 부위가 깊은 골처럼 이제 보이게 되는 원리거든요. 이는 얼굴뼈 형태에 따라 발생하는 구조적인 문제이므로 홈케어만으로는 안 되고요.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콜라겐 자가형성 주사로 볼륨을 이제 보정을 해주는 거예요. 꺼진 코 옆 부위에도 레디어스나 라플렌 같은 콜라겐 자가형성 주사를 제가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윤곽 교정 같은 경우는 구강 안면외과의 상담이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 뼈 구조 문제가 매우 심각해서 비수술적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거나 구강 구조의 근본적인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치과에 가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셔서 수술적 교정 여부를 신중하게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병원에서 하는 이제 저 같은 전문가가 어떤 치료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데, 병원에서 하는 전문가 치료, 여러분들에게 딱 한마디 제가 가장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건, 원장님을 누굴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팔자주름의 팔자가 좌우된다. 이거 되게 명언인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병원에서는 팔자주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치료하는지, 제가 많이 팔자주름을 시술해 본 사람으로서 저는 환자분의 팔자주름 원인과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가장 적절하고 효과적인 시술을 조합을 해서 맞춤형 치료 계획을 짜거든요. 다음은 이제 팔자주름 개선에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효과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주요 시술 옵션인데요. 첫 번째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레디어스나 라플렌 등의 콜라겐 자가 형성 주사예요. 자연스러운 볼륨과 지속력이 상당히 좋은데, 원리는 팔자주름 주변 특히 꺼진 지방층이나 뼈 구조로 인한 골짜기가 생기는데, 거기에 칼슘 성분이나 아니면 피씨엘, 이제 폴리카프로락톤 성분의 미세 입자를 주입을 해주는 거예요. 피부 스스로 콜라겐 생성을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콜라겐 자체를 넣는 건 아니고요. 주입된 물질은 시간이 지나면서 흡수가 백 퍼센트 되는 거고, 정확하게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집니다. 그 자리에 새롭게 자가 형성된 콜라겐 조직이 볼륨을 만들어서 그 자리를 차지를 하게 되는 거고요. 효과는 시술 직후에도 어느 정도의 볼륨 개선이 있고요. 점차 자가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사 주 후부터 더욱더 자연스러운 볼륨이 증대가 되고 피부 탄력도 같이 개선이 되는 거고요. 히알루론산 필러하고는 다르게 팔자 부위에서 이동이 적고 유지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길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없고 자연스러운 개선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자, 핵심은 시술 경험이 풍부한 원장님께 정확한 진단과 정교한 주입 시술의 스킬이 필수적이다. 그게 가장 관건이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시술 후 의료진의 지시에 따른 마사지 등 사후 관리가 또 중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치료 옵션은 레이저 리프팅인데요. 울세라 치료 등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콜라겐 재생도 해주죠. 근본적인 탄력도 개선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초음파 장비들은 피부의 표면에 손상을 주지 않아요. 그러면서 초음파 에너지를 피부의 특정 층, 예를 들어서 사 점 오 밀리미터, 삼 점 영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 이런 층에다가 에너지를 피부 근막층, 피하 지방층, 피부 진피층 이렇게 나눠서 골고루 레이저를 층층이 다 쏘여주는 아주 완성도가 높은 치료 방법입니다. 울세라는 즉각적인 tightening 효과와 함께 장기적으로 새로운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강력하게 유도하고요. 효과는 시술 직후에도 어느 정도 저는 tightening 효과를 만들어내거든요. 하지만 콜라겐 재생이 본격화되는 한두 달 뒤부터 피부가 점진적으로 탄탄해지고 리프팅되는 것을 경험을 하실 거고요.
팔자주름 주변에 처진 피부를 전체적으로 끌어올려주고 주름을 완화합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시술 경험이 풍부한 원장님이 환자 개개인의 얼굴에 꺼짐 정도에 맞춰서 몇 샷을 쓸 건지, 디자인 어떻게 들어갈 건지 플랜을 세우고요. 에너지를 강도도 조절하고 그 다음에 각 층별로 몇 샷을 쓸 건지 이걸 조절하는 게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치료 옵션은 실 리프팅인데요. 강력한 견인 효과와 콜라겐 boosting까지 해주는 좀 더 더 매운맛의 리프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팔자주름 치료에 있어서 가장 끝판왕은 실루엣 소프트 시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도 있고 장기적인 콜라겐 재생 효과 일 년 반 이상 동시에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시술입니다. 치료 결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고찰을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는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즉각적인 팔자가 펴진다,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있다 라는 점인데요. 실루엣 소프트 시술 직후 환자들은 즉각적인 팔자주름 개선 효과를 경험을 하시게 되고요. 이제 실에 달린 콘 구조물이 피부 아래 지방층이나 스마스층 처진 조직을 물리적으로 윗방향으로 견인하고 고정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늘어진 고무줄을 당겨서 올려서 붙여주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요, 콜라겐 재생 및 장기적 개선이라는 점인데요. 실루엣 소프트의 핵심 장점 중 하나는 뭘까요? 바로 polylactic acid 성분이라는 거예요. 이 성분은 체내에서 이 년 동안 분해되면서 주변 조직에 지속적으로 콜라겐 생성을 자극을 해준다는 게 일반 실과는 또 차별점입니다. 이는 팔자주름의 깊이를 줄여주고요, 피부를 더욱 견고하게 해주는데 정말 큰 도움을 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콜라겐 재생 효과는요, 시술 후에 약 두세 달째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나서 십팔 개월가량 충분히 지속이 됩니다. 따라서 시술 직후의 물리적 리프팅 플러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피부 자체의 건강과 탄력이 개선되면서 더욱 자연스럽고 오래 지속되는 팔자주름 개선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시술 후 몇 개월 뒤에도 오히려 주름 개선 효과가 점점 더 좋아졌다라고 느끼는 경우도 바로 이러한 콜라겐 재생 덕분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유지기간과 재시술적인 측면인데요. 실루엣 소프트 효과 유지기간은 개인의 피부 상태, 생활습관, 노화 진행 속도 이런 거에 따라서 물론 차이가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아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짧은 분들은 일 년, 긴 분들은 한 이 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이 체내에서 완전히 분해가 되어도 콜라겐 재생 효과는 일정 기간 유지가 되고요. 유지기간이 지난 후에는 팔자주름이 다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를 위해서 재시술을 또 고려를 해볼 수가 있고, 재시술을 한다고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충분히 재시술도 가능하다. 저 같은 경우도 제 얼굴에 같은 부위에 계속 반복해서 실루엣 소프트 재시술을 하고 있거든요.
제 시술 시에는 처음보다 적은 개수의 실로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다른 시술과 병행을 해서 또 시너지 효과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시술자의 숙련도와 부작용 부분을 좀 더 더 고찰을 해봐야 되는데요. 실루엣 소프트는 실을 삽입하는 정교한 시술이에요. 매우 까다로운 시술이고 정말 깊이를 잘 타서 실을 평행하게 집어넣어야 되는 어려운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시술자의 숙련도가 치료 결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얼굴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한 깊은 이해는 물론이고 충분한 시술 경험이 있는 의료진에게 시술 받는 게 중요합니다. 시술 부위에 따라 실의 삽입 깊이나 실의 방향이라든지 실의 디자인이라든지 실을 얼마짜리 긴 거를 쓸 건지 실의 총 개수는 얼마를 쓸 건지 이런 게 다 디자인에 반영이 돼서 시술까지 잘 연결이 되어야지만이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실루엣 소프트를 하면서 가능한 부작용도 좀 설명드리면 일시적인 멍붓기나 통증, 실이 삽입된 부분의 피부 울퉁불퉁함, 그리고 뭐 감염 거의 드물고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경미하고 일시적이고 길어봤자 한 이, 삼 주가 되겠지만 드물게 뭐 신경이 좀 다친다거나 비대칭이 생긴다거나 이런 심각한 부작용도 시술자의 스킬에 따라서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므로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개인차와 현실적인 기대에 대한 부분도 좀 고찰을 해봐야 되는데, 실루엣 소프트는 정말 효과적인 시술이고 오래가는 시술이고 뭐 장점이 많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개인의 피부 탄력 정도, 주름의 깊이, 지방량의 정도, 피부 두께 정도, 이런 얼굴 전체적인 구조, 이런 노화 진행 정도, 이런 거에 따라서 결과가 조금씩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실 리프팅이 잘 맞는 케이스를 선택을 해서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원장님하고 충분한 상담을 거쳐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팔자주름 개선 루틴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피부형 주름, 건조하고 탄력 저하된 분들은 이제 세라마이드라든지 레티날이라든지 히알루론산이라든지 판테놀이라든지 이런 거 들어간 제품 열심히 사용해 보시고 자외선 차단제 꼭 쓰시고요. 두 번째, 근육형 주름은 습관이나 표정을 교정하는 게 핵심이죠. 그래서 수면 자세, 천장 보고 주무시는 거, 입 주변 근육의 긴장 완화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흥하는 거, 꾸준한 입 근육 운동하는 거, 이런 것들만 바꿔줘도 팔자주름 깊이의 큰 차이를 또 매일매일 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방 뼈 구조형 주름. 이거는 지방 볼륨의 변화나 골격의 문제 뭐 이런 거가 핵심이기 때문에 홈케어로는 안 된다. 반드시 경험이 풍부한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콜라겐 자가 형성 주사라든지 하이프 리프팅 레이저라든지 실루엣 소프트 실 리프팅이라든지 이런 전문 시술들의 조합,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좀 더 더 적극적으로 시술을 받으셔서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요.
팔자 필러 같은 경우는 저 개인적으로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양을 최소화해서 들어가야지 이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추후에 고통을 받지 않으시는 방법이고요. 자, 오늘은 같은 또래에 비해서 팔자주름이 나는 솔직히 고민된다, 그렇다면 더더욱 그 원인 분석과 초기 대처가 중요합니다. 주름은 한번 생기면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지만 시작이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원인에 맞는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분명 만족스러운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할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팔자주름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내 주름은 왜 생긴 걸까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고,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될까 방향을 설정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해 봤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보고 여러분의 질문에 성실껏 댓글 달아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팔자주름 지혜롭게 이겨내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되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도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